안녕하세요. 지금은 어, 제 버디 친구랑 집을 향하기 위해 택시를 탑니다. 택시 타고 한번 가볼게요.
택시 타고 넘어간 다음에 짐을 좀 풀고 유나 친구 클로이랑 만나서 백화점을 놀러 가, 놀러 가도록 놀러 가기로 했습니다. My buddy friend. Hello. 클로이. <laughs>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可以让他觉得自己被
猜，快点！一、一、一，哎哎 I I 开头，I 开头，I I 什么
I 下一个是 S F P。
I S 哦耶！
일단은 안전하게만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좀 대화를 하고 싶은데 이제 버디 친구의 친구가 있어서 애들끼리 얘기를 중국어로 해서 낄 수가 없는 게 조금 서럽긴 해요. 그래서 어떻게든 어떻게든 영어로 좀 얘기해보고 있는데.
이렇게 지금 백화점에 소피아랑 왔습니다. 저 유나가 삼 층에 있다 해서 다 같이 만나서 돌아다니기로 했어요. Hello. 우리 같이 가졌다는데. 아, 살려줘. 소피아 and 클로이. 여기가 제 버디, 여기가 유나 버디. 짠. 好吃好吃. 둘, 셋. 오, 어. 유나네 가족이 갑니다. 제 친구가 화장실을 간다 해서 기다리고 있고요. 저희도 이제 바로 집에 갈 것 같은데 티라오는 진짜 너무 맛있게 먹고 저는 당연히 저녁밥은 나눠 먹을 줄 알았는데 아!
You want to go to the park on the, on the break? We are go to the park.
<laughs> 제 친구랑 어, we are go to the park?
And go home.
Go home, okay. <laughs> 짠, 타이완의 밤입니다. 방을 내줘서 이렇게 넓은 데에서 오늘 혼자 잘 것 같습니다. 지금은 선물을 드리러 가려고 해요, 친구랑.
好，谢谢，太客气了，欢迎你，
谢谢，
谢谢，好，OK，
青岛干椒，谢谢，青岛干椒，谢谢。
好.
Thank you.
오케이.
감사합니다.
어디 친구가 부모님이랑 잔다고 저는 이 방에 보내줘서 지금 쉬고 있는데 오빠도 오고 부모님이랑 다 쉬는 그거여서 내려가서 얘기하기가 조금 그래서 내일 아침에 일곱 시 사십 분에 같이 밥 먹기로 했거든요, 아래서. 그때 좀 이어서 영상을 찍고요. 오늘은 약간 조금 많이 피곤했어서 빨리 씻고 <laughs> 자려고 합니다. 그러면 내일 봐요. 안녕. 안녕하세요. 삼 일차의 아침입니다. 소피아 덕분에 너무 호텔처럼 쾌적하게 잠들었고요. 이제 아, 준비해서 일곱, 지금이 여섯 시 오십 분쯤 되는데 일곱 시 사십 분에 같이 밥 먹고 여덟 시에 택시 타고 학교 가기로 했습니다.
어쨌든 준비를 다 했고요. 그 어제 어머니가 사오신 그 대만 컵라면 같은 게 있는데, 컵라면? 약간 곱창국수 같이 좀 점선 있는 라면? 그런 거를 사와 주셔가지고 그거를 아침으로 먹으려고. 원래 어제 저녁에 먹는 거였는데 제 밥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사 층이에요. 되게 너무 어려워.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Hello, good morning. Do you sleep well last night?
Hello. Oh,
Okay, okay, great. I have your uh, breakfast.
thank you.
Breakfast. Noodle.
面
面线. 아, thank you, 谢谢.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먹을게요, 아침부터. 음!
Oh, you like that?
음! 저희 엄마가 끓여주는 된장찌개 맛나요. 음, 음, 음. 네, 택시가 삼 분 안에 온다 해서 택시 타고 갈 것 같습니다. 아버님은 출근하셨어요. 오토바이 타고 주셨고, 어머니 제가 조금 준비하느라 못 뵌 것 같은데 아침밥을 차려주고 가셨습니다. 약간 해물누룽지 같이 이렇게 점선 있는 면이었는데 제가 보기에는 약간 곱창국수 같은, 곱창국수가 이런 맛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진짜 맛있었습니다. 된장찌개에 면 있는 느낌? 지금은 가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길거리에 이렇게 있어요, 집이. 어, 어떡해? 엄청, 엄청 신기하죠? 아까 어제 보니까 여기 이런 데도 다 집이더라고요. 신기해요. 하고 저기까지가 사 층인 것 같아요. 얘네 집도 사 층인 거 보니까 여기가 아예 이렇게 다 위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신기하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근데 다른 애들 집도 다 사 층 정도 된다 하더라고요.
택시 타고 가고 있습니다.
Maybe not, maybe we can. Oh! Okay, so we have to go to, you guys need to go to the boys' school. Uh, uh. After school we meeting? Yes, we will be at the library too. Uh, ah. Okay, go to call with Chloe and Luna.
To
Mm-hmm. We will take a taxi to the um, ah. Okay.
See you later. 뭐를 해보자고 해서 한번 해볼게요. 오!
어?
먹어볼게요. 시금치 두부.
이건 누구야? 응? 응. 치즈가 아니에요. 다행이에요.
정신없어서 못 찍었는데 이 백화점이랑 이 백화점 사이 이렇게 다 돌아다니고 여기 가서 좀 구경하고 이거를 제가 사려 했는데 자꾸 사줘가지고 아 소피아랑 또 이렇게 같이 너무 정신없어서 못 찍었고요. 집에 <laughs> 지금 여덟 시 삼십일 분인데 이제 가려고 합니다. See you tomorrow! Bye bye! 소피 bye bye! 네, bye bye! 다시 한번 마트에서 조금 장 좀 보겠습니다.
가족 선물로 겸사겸사 산 건데 어 제가 말했어요 미리. 내가 살 거니까 너가 살 일 절대 만들지 마라. 부탁까지 하겠다 했는데 지금 말하는 게 돈 꺼내지 마라. 지금 내가 사야 네가 한국 와서 다 나 사줘라. 이렇게 <laughs> 한 상태고요.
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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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안전하게 오토바이를 타고 집에 왔고요. 지금은 제가 아까 여기서 그 호텔에서 먹었던 용과가 너무 맛있어서 로컬마트에서 샀거든요. 제가 그거 같이, 같이 우리 먹자, 마지막 밤이니까 이렇게 해서 지금 같이 먹으려고 옷을 갈아입고 내려왔습니다. 마지막이니까 좋은 추억을 쌓아야죠.
와. 음.
Drama is very great. Uh, also the K, uh, my daughter also loves uh, K-pop.
아, thank you.
K-pop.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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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아, thank you.
Uh, and uh, uh, she uh, learned how to dance uh, like uh, in the K-pop.
음, 어.
Yeah, dancing, dancing.
음, me too, me too.
Yeah, yeah, yeah.
<laughs>
<laughs>
지금은요, 가족들이랑 같이 과일 먹으면서 얘기하고 어, 먼저 주무신다고 하셔서 저희도 바로 헤어져서 올라왔고요. 내일 바로 그 아침에 떠나는 거라서 씻고 준비하고 또 왔습니다. 벌써 타이난 저의 마지막 밤이고요. 이제 약간 한편으로는 되게 길다, 길다라고 생각했단 말이에요. 이틀이나 생판 모르는 아예 한국 사람도 아니고 다른 나라 친구의 집에서 묵는 게 쉽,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첫째 날에는 이제 아예 처음 만난 거다 보니까 너무 어색하고 말도 안 통하고 최대한 좀 서로 말 안 하고 이런 게 있었단 말이에요. 많이 어색하기도 하니까. 근데 둘째 날에서 너무 친해져가지고 이제 너무 이제 얘기도 하고요. 저도 약간 오늘 어제 오늘 계속 여고 현지 학생들이랑 대화를 하다 보니까 솔직히 약간 말하면 귀가 트이고 약간 말문이 약간 트였단 말이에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근데 이제 어, 더 잊지 못하고 가야 한다는 게 솔직히 조금 아쉽습니다. 오늘 진짜 약간 한편으로는 너무 힘들었는데 한편으로는 너무 행복했어요. 진짜 많은 타이난 학생들도 만나고 해서 진짜 너무 뜻깊었습니다. 아무튼 내일의 일정이기 때문에 빨리 자고 어, 마지막으로 헤어질 때의 모습을 촬영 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약간 타이난 전통 아침 식사 같은 거를 준비해 주신다고 어제 미리 말씀해 주셨거든요. 이렇게. 와우. 신기하네요. 이거랑 제가 제 최애 용과랑 같이 먹을 것 같습니다. 아, 아, 아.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어, 소피아 어머니께서 차를 갖고 와주셔서 저 짐 때문에 캐리어 때문에 또 <laughs> 차를 갖고 빌려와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제, 어제 타고 온 거 <laughs> 이렇게 하고 갈 것 같고요.
안녕, 소피아 하우스. 저의 홈스테이는 끝났네요.
아, 뭐야, 왜?
Bye bye. Bye bye, 소피아 mother. Thank you.
바이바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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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슬프네요. No, don't cry. 어. 소피아, bye bye. 再见，我爱你。 사랑해.